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께 모처럼 자랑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 날 전라북도 임실군에 첫 발을 해드렸죠.
조용하고 바람소리, 새소리 외는 들리는 게 없습니다. 한 폭의 정말 잘 그려진 수채화, 유채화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귀촌 계획은 있었는데 제가, 제가 올해 육십 세가 됐는데요. 사실 이천이십 년도는 육십 세가 되기 전 오 년 전이란 말입니다. 물론 그때도 아 나중에 귀촌을 해야 되겠다, 한 육십 세 정도 되면 그냥 적당히 주변 정리를 하고 시골로 내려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나름대로 좀 귀촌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그런 건 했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도 사월 달이면은요, 코로나가 최고조에 올랐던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사람이 모였을 때 사은품을 나눠주거나 그런 행사에 필요한 인쇄물이나 사은품, 판촉물 이런 걸 하는 제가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그런 일들이 올 수도 없댔었어요. 바람 쐬러 임실로 내려왔다가 처음에 내려오니까 너무 좋아서 인천에 있는 영동고속도로 끝자락에 있는 연안부두 인근에 살았었는데요. 왕복 오백 킬로미터를, 왕복 오백 킬로미터를 그로부터 두 달 동안 한 번 빼먹었을 겁니다. 비가 그해 어마어마하게 왔었잖아요. 그 비가 너무 며칠 동안 내려와서 그때 못 오고 나머지는 주일마다 내려와가지고 시골에 좀 잠깐 머물렀다가 일도 하고 돌아가다가 얼떨결에 빈집이 얻어져가지고 귀촌을 한 케이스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시골에 대한 정보, 돈, 마음가짐 이런 거 전혀 없이 귀촌을 하게 된 좀 유별난 케이스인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귀촌을 한 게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은 들지만, 저와 같이 이런 채널을 운영하는 다양한 채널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채널들을 좀 더 많이 시청을 하고 차근차근 준비를 한 후에 내려왔으면 더 좋았겠다. 그리고 이왕 내려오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조금 더 일찍부터 준비를 해서 일찍 내려왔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지금은 듭니다. 물론 지금 나이 육십이면 사회에서는 거의 뭐 퇴물 그런 소리를 들을 나이이긴 하지만 시골에서는 매우 젊은 나이입니다. 실질적으로 칠십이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왕성하게 시골에서 농업과 관련된 일을 종사하면서 잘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아주 옛날부터 차근차근 해 오셨던 분들이고 이미 준비가 되어져서 어느 정도 기반이 다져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농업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도시에서도 많은 일을 해봤고 실패도 해봤기 때문에 어떤 농업적인 부분을 사업으로 확장 진행시킬 생각은 없어서 별다른 농업과 관련된 일은 안 하면서 다른 일을 하면서 생활에 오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좀 오게 됐는데, 이왕이면은 좀 일찍 그리고 준비를 좀 제대로 해서 내려온다면 소득과 어떤 경제적인 부분으로만 놓고 따진다면 도시보다는 결코 좋을 수는 없겠지만 그 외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저는 도시보다 훨씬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입은 적지만 그 대신 지출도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자, 영상 초반에 제가 여러분께 자랑하려고 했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뭘 자랑을 하려고 하냐면요, 제가 오늘 나라에서 주는 돈을 받았거든요. 나라에서 주는 돈을 자, 이만큼 받았습니다. 자, 임실, 임실사랑 상품권 만원짜리 백 장 받았습니다. 자, 이 돈은 그냥 아무한테나 그냥 주는 건 아니고요. 도시에서 시골로 귀농을 하신 분한테, 자, 귀농이라고 하면 천 제곱미터 이상을 농사를 내 땅이거나 임대를 하거나 하여서 농업 경영체를 등록한 사람, 농지 대장을 보유한 사람, 이런 사람을 농업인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동네에서 노는 땅을 이천 평을 농사져도 이건 농업인으로서 대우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어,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그 기준에 맞는 넓이를 농사를 지어서 등록을 해놔야 농업인으로서 대우를 받는데요. 그렇게 농업인으로 된 후에 삼 년 정도가 지나면 정착지원금, 아마 이런 내용일 겁니다. 그 지원금으로 지자체마다 달라요. 근데 제가 알기로 우리 임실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을 주기로 했었었는데 깎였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그 백만 원을 받아서 제가 이제 집수리를 하고 있는데, 집수리 하는데 좀 보태서 사용하라고 아내하고 읍내에 나가서 갈비도 좀 먹고 <laughs> 아내가 좋아하는 회도 먹고 그러려고 합니다. 자, 시골에 일단 내려오잖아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농업인이 되어야만이 이 돈을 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농업인이 된다라면 또 어떤 혜택이 있냐면은요, 농민수당이라고 라는 게 있습니다. 농민수당. 이거는 대한민국 농민한테는 무조건 줍니다. 그거는 반드시 농지 대장이 있는 사람에 한해서 일 년에 약 육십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지자체마다 약간의 다름은 있는 것 같은데 거의 대체적으로 육십만 원 정도 주고요. 임실 옆에 있는 순창군이라는 데는 이백만 원을 줍니다. 이백만 원. 그래서 올 봄, 올 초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땅, 그 자연인이 살기 좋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거기를 사신 분이 계신데, 그분은 야, 참 그 땅을 내가 사서 내가 그쪽으로 이사 갈 걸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개탔다.
순창군은 이백만 원을 준다고 그랬잖아요. 매년. 그리고 경영체 등록을 해가지고 백이십만 원이라고 직불금이라고 또 줍니다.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을 줘요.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경기도에 있는 무슨 어디하고 어디하고 해서 일곱 군데 지자체를 올해 선정을 했는데 일곱 곳의 지자체가 농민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자체로 선정이 되어가지고 순창군 같은 경우에는 이 년 동안 매달 십오만 원씩 농사를 짓던 안 짓던 관계없이 식구 수대로, 자, 부부가 같이 내려와서 오면은 삼십만 원을 주고요. 어머님을 모시고 부부가 어머니를 모시고 아이까지 있다. 그럼 육십만 원을 받습니다. 거기에다가 농사를 진다. 그럼 농민수당 이백만 원을 받고요. 직불금 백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 도시에 계신 분들은 야, 이거 세금 걸려가지고 농민들만 퍼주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불평불만 말씀을 하시는 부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어, 그렇지만은요, 어, 국민들이 거둔 세금을 쓰여지는 돈은 시골인보다 도시에 있는 사회 간접 에스오씨 쪽에 들어가는 돈이 훨씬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시에 있는 녹지를 조성한다거나요, 뭐 씨씨티비, 방범티비, 가로수 복원, 보도블 이런 거 다 그런 것이 세금으로 혜택 받는 거잖아요. 근데 시골은 그런 부분이 낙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업은, 농업이라는 거는 어떤 나라의 근간을 떠받치고 있는 중대한 산업이기 때문에 농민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명분으로 정부에서 그런 비용을 보전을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것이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시골에 오실 때는 조금 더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시골에 오면은 이러이러한 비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도 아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신다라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은 돈이 없어도 시골에 정착하셔서요, 살아가는데 특별한 지장이 없습니다. 자, 다다익선이라고 했죠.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더 좋겠지만 제가 아무것도 없이 맨몸뚱이로 와서 저희 아내도 합류를 해서 지금 만 육 년째로 살아가면서요, 제가 큰 경제활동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크진 않지만 넓진 않지만 땅도 샀고요. 좋고 넓지 않는 집도 샀고요. 그리고 제가 나이가 아직 있으니까 연금도 제가 붙고 있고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물론 좀 부족한 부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기타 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사는 데는 특별히 큰 문제는 없습니다. 물론 더 벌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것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여러 가지 경험과 노하우를, 노하우를 할 것까지는 사실 없겠지만 그 경험을 우리 시청자분들과 공유를 하여서 하루라도 빨리 안정적으로 시골에 정착하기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제가 지금 집수리하는데 오늘 전라남도에 있는 광주광역시 김대중 컨벤션에서 하우징 페어 박람회가 있어가지고요. 거기를 갔다가 늦은 시간에 집수리하는 현장에 와서 오늘 이곳에 잠을 자고 내일 또 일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왔다가 잠시 시간을 할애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떤 정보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아마 진짜 앞으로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이 집을 수리하는데 정말 적은 돈으로 나름대로 그 돈에 비해서는 굉장히 근사한 공간으로 꾸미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적인 부분을, 노하우를 함께 고민하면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시에 계신 시청자분들이 내려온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든지 같이 논의하고 고민해 드릴 테니까요. 시골에 내려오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십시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